아, 우리 딸 이쁘다.
엄마, 나 상 타서 새우 싸준 거야?
그래, 맨날 맨날 상 타봐. 엄마가 맨날 맨날 새우 사줄게.
아니, 그래 상은 어디 가서 받는 거야?
서울시청 가서 받는 거야. 서울시에서 주관하는 거잖아.
그래? 이거 우리 미달이 서울시에서 주는 그저 그림대에서 장려상 받았대.
어, 그래? 야, 미달이가 상 받았어?
아,
아이고 이거.
엄마가요.
잘했다, 잘했어.
네.
어.
엄마가요. 내일요 상 받는다고요. 옷도 사주셨어요.
아, 그래 그래. 상 받으면 무조건 새 옷 입어야 돼. 잘 샀어.
정말 잘 그렸다. 이게 바닷속 그린 거야?
네.
엄마 이거 다른 건 몰라도 상상력 하나는 풍부한 것 같아.
그래.
지가 언제 바닷속에 들어가 봤다 이렇게 잘 그릴 수가 있겠어.
그러게 말이다 얘.
얘들아, 얘들아, 이거 좀 봐. 이거 미달이가 그린 건데 정말 굉장하지 않니? 오징어하고 내가 갈치 멸치 다 있잖아.
지가 좋아하는 생선만 다 그려놨네 뭐.
엄마, 우리 이거 저 표구해갖고 거실에다 걸어둘까?
그러든지.
아, 그래, 그래야겠다. 이거 저 표구해갖고 미달이 방에 걸든 거실에 걸든 그래야겠다.
그래.
<laughs> 아유, 세상에.
아, 냄새 좋다. 빨리 먹자.
그거 안 돼. 그 미달이 그림이야.
아, 참. 어? 양파 좀 더 많이 넣지 그랬어. 순떡밖에 없잖아.
아니야, 양파 많이 넣으면 달기만 하고 맛없어.
아유, 난 양파가 더 좋은데. 어머, 어머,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다 젖었네, 어떡해. 어떡해. 야, 어떡하냐. 이거 언니가 알면 난리 날 텐데.
아우, 저봐, 내가 렌즈 말려볼게 한번. 어?
야, 조심해. 잘못하면 크레파스 녹으니까.
알았어.
아이씨. 야, 왜 그래? 왜? 야, 야, 내려, 내려, 내려.
어떡해, 어떡해.
야, 이게 뭐야, 너? 아, 진짜 조심하라니까, 기집애. 이거 어떡해.
어떻게 그렇게 금방 확 불어버리냐?
언니가 타고 한다는데 알면 난리 날 텐데. 아, 어떡해. 야, 안 되겠다. 그리자, 그려.
어? 언니, 여기에 뭐뭐 있었는지 기억나?
어? 어렴풋이 기억이 나는데.
응.
야, 여기 오징어 있지 않았냐?
어, 맞다. 오징어 있었다. 무슨 삼각형 같은 거 뭐 두 개 뭐 붙여놓은 거 같.
그래, 맞아. 그 되게 세모난 오징어였어.
맞아.
아니야, 이쪽 방향이 아니고 오징어는 반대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었어, 이쪽.
아유, 아니야. 그거랑 같은 방향이었어.
아니야, 내 기억에는 오징어 반대 방향 이쪽으로 움직이고 있었어.
그런가? 그 오징어 일단 보류하고.
어.
그럼 여기는 뭐 있었어?
야, 여기는 잠수함 있었잖아. 검정색 잠수함.
아, 맞다. 내가 이거 확실히 기억하는데 고래랑 같은 방향이었어.
그래. 고래랑 같은 방향이었어.
응.
내가 봤는데 고래랑 잠수함이랑 보면서 아, 이거 되게 비슷하게 생겼다고 생각했었어. 여기도 태극기는 왜 그려?
태극기 있었어.
아니야, 태극기 없었어.
있었어.
진짜 헷갈리네.
아, 진짜. 아유, 안 되겠다. 언니가 미달이한테 가가지고 살짝 물어보고 와.
아, 그러게 그거 아무렇게나 두고 다니니까 없어지지.
내가 탁 잡을 때 낫단 말이야.
거기다 둔 게 왜 없어져? 태란아, 얘 그림 못 봤니?
너 못 봤는데.
아, 그럼 도대체 이게 어디 간 거야? 이게
아유, 미달이 그림 없어졌구나. 아이고, 이모가 찾아줄게, 걱정하지 마.
이모 꼭 찾아줘.
어휴, 그래. 근데 미달아, 이모가 네 그림이 어떻게 생겼는지 기억이 잘 안 나서 못 찾겠거든? 저 이모가 몇 개 물어볼 게 있는데 대답해줄래?
뭔데?
그 그림에 그 오징어 말이야. 그 오징어가 오른쪽으로 가고 있었어? 왼쪽으로 가고 있었어?
오징어? 오른쪽으로 가고 있었어.
그래? 그럼 그 오징어 다리가 몇 개였지?
다리? 생각 안 나.
그래? 그럼 너 오징어가 다리가 몇 개인 줄 알아?
세 개잖아.
그래, 세 개? 알았다. 그리고 말이야, 미달아, 저 네가 그린 그 잠수함 말인데 그 잠수함에 태극기가 그려져 있었던가?
<laughs> 난 비행기랑 로켓이랑 잠수함은 맨날 태극기 그려.
그래? 저 미달아, 그리고 말이야, 그 네가 그린 그 갈치 말인데 그 갈치 모양이 이렇게 생겼었지?
<laughs> 아니야, 난 갈치 이렇게 그려.
아, 이제야 그 그림 정확히 기억난다.
이모 꼭 찾아줘.
그래, 그래, 미달아, 이모 금방 찾아줄게. 기다려.
막칠해. 너무 잘 그린 것 같잖아.
알았어. 야, 이 고래등에 물줄기 그려.
물줄기? 그런 거 없었어.
아, 있었어.
물속에서 어떻게 물줄기가 나와? 그건 말도 안 되지.
그러니까 미달이지.
아, 그럼 가서 다시 물어봐봐.
아, 기집이 있었다니까.
어? 무슨 진짜.
아니야, 아직도 못 찾았어?
네.
아니, 한 방도 없던데 어딜 갔나?
지금 미달아, 미달아, 미달아. 저, 이모가 말이야 한참 찾다가 생각이 잘 안 나는 부분이 있어서 그러는데 그 고래 말이야, 고래. 그 고래 등에서 물줄기가 나왔니 안 나왔니?
안 나왔어.
안 나왔어? 이모 기억엔 두 갈래로 물줄기가 이렇게 나왔던 것 같은데?
물속인데 물줄기 어떻게 나와?
아, 그렇구나. 야, 됐다, 됐다.
괜찮아? 비슷한 거 같아?
야, 비슷해, 비슷해. 야, 빨리 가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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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저 미달아, 혹시 저기 싱크대 안에 한번 찾아봤어?
아니,
한번 찾아봐.
거긴 안 뒀는데. 여기다! 엄마, 엄마, 엄마!
거기 있지?
드디어 찾았구나.
내 그림.
왜 그래?
어?
아, 왜, 뭐가 이상해?
이상해. 내 그림이 아닌 것 같아.
아, 왜 네 그림이 아니야? 네 그림 맞잖아.
내 그림 맞긴 맞는데 내 그림 아닌 것 같아.
찾았어?
저 싱크대 안에 있었어.
기집애 거기다 빠뜨려놓고 못 찾아. 얼른 저 가서 펴고 하게.
엄마 이상해. 내가 그린 게 아닌 것 같아.
나도 네가 이걸 그렸다는 게 믿어지지가 않아.
이상하다.
엄마 어때? 표고해 놓으니까 훨씬 더 잘 그린 것 같지?
그러게 아까 봤을 때보다 훨씬 더 잘 그려진 것 같기도 하네.
아니야, 이거 이 정도면 이거 미달이가 이거 무지하게 잘 그린 그림이야. 근데 왜 미달이 너 표정이 왜 저러냐?
어?
몰라요. 지 그림이 아닌 것 같다고 그러잖아.
아, 왜 네 그림이 아니야?
그래 맞아, 네 그림 봐봐. 오징어 있지, 칼치 있지.
엄마, 이거 어디다 걸어둘까? 5층 거실에다 걸어둘까?
그러든가.
저기 집에 아무 생각도 없는 줄 알았더니.
아유, 그래도 잘 끝났으니까 됐지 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침부터 왜?
지난번에 미달이 상 받을 때 독사진 찍은 거 있다고 그거 준대.
무슨 사진인데? 상 받는 사진이야?
아니 그게 아니고 지 상 받은 그림 들고 찍은 거래.
그냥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돌고 찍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야! 너 Midal 사진 갖고 왔지? 그 사진 줘봐. 정면으로 찍었잖아.
미달이 있어요?
없어, 없어. 야, 다음에 놀아, 다음에. 조금씩 다 틀렸네.
됐대. 빨리 다시 그리자, 다시.
어? 내 그림 어디 갔지? 엄마!
울지 마. 도대체 이게 어디 간 거야? 뭐 어디 네가 치워고 딴 데 어디 해놓은 거 아니야?
아니야.
어머 이게 뭐야? 어머.
어?
아니 선생님, 아니 왜 여기 있는 걸로 뭘 몰랐지? 귀신이 고칼 노릇이네.
엄마, 그림이 이상해. 내 그림이 아닌 것 같아.
얘가 어제부터 왜 이래?
어제랑 그림이 또 틀려.
아 틀리긴 뭐가 틀려, 똑같은데.
언니, 세미나가 사진 주고 가더라.
아 그래? 아유 잘났네. 이거 봐, 사진하고 그림하고 똑같잖아. 틀리긴 뭐가 틀리다 그래. 똑같구만.
아, 똑같긴 똑같은데 틀려.
틀리긴 뭐가 틀려. 똑같으면 똑같은 거지.